안녕! 오늘은 제가 또 오랜만에 이렇게 향기 컨텐츠로 돌아왔습니다. 또 봄이 되다 보니까 이제 우리 향수를 바꿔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좀 상큼하고 좀 이렇게 발랄한 시원한 그런 향들 위주로 골라왔어요. 지난번에 찍었던 향수 영상 못 보신 분들은 네, 한번 봐주시고요. 그 영상에 안 나왔던 새로 샀거나 선물 받았거나 그런 친구들입니다. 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laughs> 들고 왔고요. 엄청 무거워요, 지금. 뭐 향수부터 바디크림, 핸드크림 이런 식으로 소개를 해보려고 해요. 제일 먼저 향수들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요즘 진짜 잘 뿌리고 있는 향수 딥티크의 오데성입니다. 오드 뚜알렛이고요. 저는 오십 밀리리터짜리를 가지고 있어요. 딱 지금 같은 봄 날씨에 쓰기 너무너무 좋은 향기인데 아 너무 좋아. <laughs> 이렇게 맡았을 때 오렌지 냄새가 같이 나는데 굉장히 부드럽고 매끄러운 꽃향기 같은 게 같이 나거든요. 근데 포인트는 매끄러운 꽃향기. 거칠거칠한 꽃이 아니라 굉장히 보들보들하고 매끄러운 꽃향기가 같이 나요. 오렌지 꽃 같은 느낌? 근데 이게 향이 정말 좋다고 느낀 게 잔향이에요. 첫 향도 약간 시트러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호불호 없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 잔향이 비누향 같은 포근포근한 진짜 부드러운 향으로 바뀌거든요. 첫 향은 좀 상큼하지만 잔향은 좀 이렇게 포근포근한 머스키한 그런 향으로 바뀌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무거운 향수는 절대 아니라서 저는 봄, 여름에 딱 쓰기 좋은 향이라고 생각해요. 살짝 과몰입을 해보자면 진짜 큰 오렌지 꽃 나무 있죠? 그런 큰 나무가 있고요. 그 오렌지 꽃이 막 떨어지는데 하얀색 얇은 니트를 입은 갈색 머리 여성분이 독서실에서 공부하고 있는 그런 느낌, 그런 무드가 납니다. 네. 뭐 시트러스라고 해서 되게 막 경쾌한 느낌이라기보다는 조금 부드럽고 청순한 느낌이 좀 많이 드는 그런 향이에요. 잔향까지도 비누향이라서 좀 평소에 시트러스 계열을 좋아는 하지만 너무 막 상큼한 건 싫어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께 추천하고 싶어요. 근데 이거는 좀 지속력이 조금 떨어지는 편이라서 한 세네 시간 정도면 말끔히 사라지는 마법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같은 계절에 너무너무 추천하는 오렌지 꽃향 향수였고요. 그리고 다음은 요것입니다. 조러브 조바이 조러브스 어 fragrance perfume입니다. 조바이 조러브스가 향 이름인 것 같아요. 이게 조말론의 두 번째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말론이랑 그 같은 계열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시트러스 향이에요. 시트러스를 좋아하신다면 정말 좋아하실 것 같은데 처음에는 레몬 향이 확 나는데요. 레몬이랑 쌉싸름한 그런 풀향이 같이 나요. 그 라임 바질 앤 만다린 향수에서 나는 약간의 남자 스킨향스러운 거 뭔지 아시나요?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그게 쏙 빠진 느낌. 남자 스킨향 싫어하시는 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고 완전 신레몬에 쌉싸름한 풀향에 거기다가 이솝 한 방울, 전 이렇게 느꼈거든요.
이솝 그 브랜드 특유의 그 aromatic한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이솝의 태싯 같은 느낌이 한 방울 들어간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건 어떤 향이 연상이 되냐면요. 한 커플이, 한 쌍의 커플이 피크닉을 나간 거죠. 막 초록색 나무가 우거진 그런 곳에 돗자리를 깔고 레몬을 직접 까가지고 수제 레모네이드를 만드는데 어디선가 아로마 마사지의 향이 살짝 불어오고 바람은 산들산들 거리는데 남자친구랑 같이 있어서 중성적인 느낌, 약간 그런 느낌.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진짜 시트러스 덕후다, 처돌이다 하시면 이거 진짜 꼭 시향해보세요. 너무너무 좋아요. 잔향은 뭐 크게 막 바뀐다는 느낌은 못 받았고요. 그냥 자연스럽게 살에 잘 묻히는 느낌으로 마무리가 됐던 것 같아요. 근데 좀 지속력은 별로더라고요. 아무래도 시트러스 계열들은 기대를 하면 안 돼. 어. 그래서 제가 또 시트러스 처돌이라서 요즘 이렇게 방금 보여드린 오데성이랑 같이 잘 뿌리고 있고요. 그리고 다음은 이거 너무 유명하죠. 요거 바이레도의 블랑쉬 제품인데요. 이거는 너무 유명해서 솔직히 넣을까 말까 좀 고민을 하긴 했는데 안 넣으면 섭하니까. <laughs> 섬유 유연제? 빨래비누? 약간 그런 향기가 나는 제품인데 평소에 비누향을 좋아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주 좋아하실 거예요. 근데 저는 솔직히 이거를 맡을 때마다 올리브영에 있는 그 클린 웜 코튼 향이 자꾸 생각이 나요. 물론 이게 훨씬 고급스럽고 좀 더 비싼 침구에서 자고 일어난 듯한 그런 향이 나거든요. 근데 결이 좀 비슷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첫 향부터 완전 비누 향인데 다우니 섬유유연제 이런 향기가 아니라 비누 향이에요. 뭔가 도브 비누 같은 그런 하얀 비누 향? 하얀 침구에서 방금 이렇게 잠들었다가 딱 일어났을 때 햇살이 쫙 들어오고 되게 청순한 하얀색 잠옷을 입고 있을 것 같은 그런 향기입니다. 지속력은 아까 보여드렸던 시트러스 계열 향수들보다는 좀 좋은 편이었어요. 저한테는 대여섯 시간 정도? 요거는 진짜 계절 무관하게 쓰기 너무 좋은 뭔가 베이직한 씻은 비누 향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잘 쓰고요. 지금 이런 옷이랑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지 않나요? 그리고 다음은 요거. 짠! 크리드의 어벤투스 포 허라는 제품이고요. 요건 삼십 밀리리터짜리. 너무 비싸서 큰 건 못 샀어요. <laughs> 일단 보틀이 너무 예쁘죠? 진짜 너무 고급진 느낌이 드는데 일단 이 제품 향은 처음에 되게 달달해요. top note부터 middle note까지는 굉장히 달달한 fruity 향이 좀 나는데 그 fruity함과 동시에 약간 차도녀의 스멜이 살짝 깔려있어요. 이십 대 중반 이후부터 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살짝 성숙한 향이 깔려있는데 이제 약간 시간이 더 지나다 보면은 그 과일의 달달한 향은 쏙 발을 빼고요. 완전 세련된 그런 향이 됩니다. 부담스러운 향은 절대 아닌데 쿨한 쿨녀의 향이 나요. 저도 처음에는 좀 너무 달아서 부담스러운가 했다가 잔향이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구매까지 이어졌던 제품이거든요. 달달한 fruity 향이라고 하면 뭔가 이십 대 초반이 생각이 나지만 뭔가 유치하지 않은 과일, 좀 성숙한 어른 과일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진짜 지속력도 엄청나고요. 두 번만 딱딱 대충 뿌려도 진짜 하루 왼종일 펄펄펄펄 나요. 지속력이랑 발향력이 장난이 아닙니다. 진짜. 이제 요건 어떤 느낌이냐?
회사에 다니는데 상사가 여성분이야. 근데 그분이 늘 이렇게 아래로 포니테일을 하고 흰 셔츠에 슬랙스를 입고 되게 당차게 걸어다니는 그런 느낌인데요. 되게 일을 똑부러지게 잘하는 성격인데 이렇게 묶었던 머리를 풀면 갑자기 너무 청순해지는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반전 매력이 있는 어, 그런 느낌입니다. 아마 맡아보시면 이해를 하실 거예요. 요거는 여름 빼고 봄, 가을, 겨울 요렇게 삼 계절 잘 쓸 수 있는 향기인 것 같아요. 요거 어벤투스 포 허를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다음 향수입니다. 바이레도의 Mixed Emotions라는 제품이에요. 요거는 이번에 바이레도에서 새로 나온 향이죠. 보내주셔서 받아봤는데 향이 너무너무 독특하고 유니크하더라고요. 이게 이런 향이 다 있어. 진짜 이런 느낌? 딱 맡았을 땐 중성적이다라는 느낌이 확 오고요. 이 향수는 그냥 이렇게 대충 맡고 내려놓으시면 안 돼요. 진짜 팔에 뿌려보셔야지 그 진가가 드러나는 향인데 처음에 딱 뿌려서 맡으면 굉장히 스모키한 탄 차 냄새가 나요. 녹차, 홍차 요런 류의 향기인데 굉장히 바싹 탔어. 훈제차야, 훈제차. 처음에 맡았던 그 훈제 향은 점점점 약간 미들 노트로 가면서 빠지거든요. 빠지면서 그 우리가 맡았던 차 향 있죠? 그런 되게 정적인 차분한 차 향이 계속 이어지거든요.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지금껏 맡아봤던 차향 중에서 제일 제대로 된 차향이라고 느꼈을 정도로 홍차 약간 요런 향입니다. 이건 진짜 남자 여자 할 거 없이 다 뿌리기 좋을 것 같은데 남성분들이 뿌리면 그렇게 멋있을 것 같아. 요건 어떤 느낌이냐면 일단 찻집에 간 거죠. 우리가 찻집에 들어갔는데 정말 빼곡히 다 차가, 마시는 차가 이렇게 쫙 있는 거예요. 이제 그런 찻집에 들어갔는데 탄내가 나. 가게 주인분이 뭘 태우신 거죠. 그래서 어 이게 뭐야 하고 나갔다가 다시 들어왔더니 향기로운 차향만이 가득 남은 그 카페는 또 통나무로 지어진 그런 느낌이 드는 향입니다. 좀 정적인 향을 찾고 싶다 생각을 하셨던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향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향수인데요. 요거 프레데릭 말의 로디베라는 향수고요. 오십 밀리리터짜리입니다. 요거는 사실 겨울 향수로 많이 알려졌는데 봄까지도 저는 쓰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요 향을 설명을 드리자면 처음에 이렇게 딱 댔을 땐 뭔가 약간 향기로운 크레파스 같은 느낌이 좀 들거든요. 그렇지만 요거는 뿌려서 잔향까지 맡아보셔야 이 향의 찐, 찐 of 찐을 보신 겁니다. 이렇게 뿌려서 맡으면 살짝 매콤한, 매콤한 파우더리한 향이 올라와요. 굉장히 뭔가 코를 살짝 칵 찌르는 약간 어른들이 쓰는 파우더에 후추를 좀 이렇게 탁탁탁 넣은, 잘 섞어서 이렇게 냄새를 맡는 듯한 그런 향기가 나고요. 이 처음에 약간 이 톡 쏘는 매운 향은 금방 빠져요. 금방 빠지면 진짜 말도 안 되는 뽀송뽀송 뽀용뽀용한 파우더리한 향이 남게 되거든요. 뭐 애기 파우더 이런 향이 아니라 섹시한 <laughs> 어른의 파우더 약간 요런 느낌. 요거는 좀 사람 체향마다 좀 다르게 발향이 될 것 같기는 한데 뿌리고 맡았을 때 굉장히 내 살냄새 같은 향이 돼요. 되게 되게 musky한 느낌이 드는데 되게 자연스럽게 진짜 뿌린 듯 만 듯하게 내 체향을 되게 좋게 만들어주는 듯한 그런 향으로 발현이 되거든요. 그래서 진짜 이거는 잔향으로 가면 갈수록 진국인 향이에요. 이렇게 향수 소개는 끝이고요. 제가 요즘 잘 쓰고 있는 바디크림 그리고 핸드크림까지 하나 쏙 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진짜 향기 너무너무 좋고 향 너무 오래가는 진짜 행복해지는 그런 바디크림들이에요. 제일 먼저 요, 요거는 샤넬 가브리엘 바디크림이고요. 이거는 제가 매장에서 시향을 하고 그냥 덥석 집어왔던 제품인데 이렇게 저는 단지형으로 되어 있는 제품을 선택했어요. 요거 말고 이렇게 짜서 쓰는 그런 플루이드 타입의 로션도 있거든요. 저는 요런 텍스처가 좋아가지고 얘로 했고요. 향기가 너무 좋아요. 전 사실 샤넬 향기 안 좋아하거든요. 굉장히 두통을 유발하는 듯한 그런 향기 때문에 <laughs> 안 좋아하는데 이거는 그런 느낌이 없어요. 내가 생각했던 그 샤넬 넘버 파이브의 향이 없어. 근데 그렇다고 해서 아주 샤넬 느낌이 없다라기보다는 뭔가 되게 달달해진 샤넬의 느낌인데요. 되게 단 과일이랑 존슨즈 베이비 로션을 살짝 떨군 것 같은 향이 나고요. 그리고 약간의 향수틱한 좀 화장품 같은 향이 나요. 풀, 꽃 요런 느낌이라기보다 베이비 로션, 과일 약간 요런 느낌 있죠? 향수 이런 느낌인데 이게 텍스처도 좋고 보습력도 좋고 끈적임도 별로 없어서 제형 자체도 마음에 들고 향기도 진짜 좋아요. 잔향으로 가면 갈수록 이게 대박이거든요. 근데 요거의 더 좋은 점이 향기가 진짜 미친 듯이 오래가요. 지금까지 이렇게 향기가 오래가는 바디 크림은 안 써봤거든요. 미친 듯이 오래가요. 밤에 샤워를 다 하고 요걸로 크림을 바르고 잠옷을 갈아입고 그 다음날 저녁까지도 그 잠옷에서 향기가 계속 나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지나다닐 때도 향이 슥슥슥슥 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좀 약간 향기 오래가는 바디크림을 찾으셨던 분들께 추천하는데 근데 요거는 살짝 바르고 자는 용도보다 바르고 나갔을 때 좀 더 좋을 것 같은 향이에요. 이게 좀 화장품 느낌이 조금 있거든요, 향 자체가. 요거 바르고 밖에 나가도 향수 뿌렸냐는 얘기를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제가 최근에 잘 쓰고 있던 샤넬 바디크림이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크림입니다. 요거 아쿠아디파르마의 피오니아 노빌레라는 향이고요. 바디크림 얘도 이렇게 자 타입으로 된 제품이에요. 제가 요거를 요 피오니아 라인 말고 저번부터 많이 보여드렸던 게 매그놀리아 노빌레라는 바디크림이었는데 이번에 향을 바꿨어요. 작약의 향이 나요. 이름대로. 진짜 플로럴한 향이 나는 그런 바디크림인데 이 제품 라인을 제가 네 통 정도 비웠을 정도로 텍스처, 보습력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제형도 진짜 좋거든요. 이게 진짜 마음에 드는 게 향도 진짜 오래 간다는 거? 향도 뭐 샤넬만큼까지는 아니에요. 샤넬이 지금 제가 갖고 있는 바디크림 중에서 우두머리급으로 되게 오래 가기 때문에 그 정도는 아니지만 향 자체가 되게 다른 제품들 비해서 많이 오래가는 편이고 발향력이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 요거 바르고 나가면 실제로 향수 뭐 썼냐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플로럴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고급진 플로럴 향의 라인이라서 요 라인을 향수도 있어요. 테스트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다음은 또 요런 저 바디크림이 많죠? 산타마리아 노벨라의 크레마 플루이다 프리지아라는 제품이고요. 산타마리아 노벨라의 프리지아 향 향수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 향의 바디로션이에요. 뚜껑을 돌려가지고 여는 묽은 로션 타입이고요. 꽃향기가 난다기보다는 약간 비누향? 꽃비누향에 가깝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좀 흐르는 제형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가볍게 바르기 좋고 봄, 여름에 좀 진짜 바르기 귀찮을 때 있잖아요. 바디크림 뻑뻑할 때. 그럴 때 진짜 순식간에 이렇게 흡수가 돼가지고 좋아합니다. 뭔가 뽀송뽀송? 꽃비누? 그런 향이라서 샤워하고 나왔을 때 이제 깨끗하게 씻긴 그 내 몸에 이 향을 더하면 미친 듯이 깨끗하게 씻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laughs> 되게 청순한 그런 향이에요. 그래서 자연 갈색의 긴 머리의 여성분이 흰 티에 청바지 입고 요 향을 뽐내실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이 바디로션은 방금 보여드린 바디크림들보다 향은 오래 안 가요. 보통 평타 정도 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선물하기에도 되게 좋은 향이라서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도 요거 똑같은 걸로 선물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요거 핸드크림을 보여드릴 건데 제가 지난 favorite 영상에서도 소개를 했거든요. 비디비치의 더 캐시미어 핸드 트리트먼트라는 제품입니다. 향 좋아요. 향도 좋은데 핸드크림 발랐을 때 잔여감이 진짜 없어요. 조말론, 아쿠아디파르마, 바이레도, 뭐 블리 이런 거 써봤거든요. 근데 그거 다 제끼고 이게 최고예요. 이게 살짝 꾸덕한 밤제형인가 싶은데요. 이렇게 문지르기 시작하면 정말 부드럽게 진짜 이름처럼 캐시미어처럼 사르륵 녹아가지고 없어져요. 뭔가 사르르 없어진다는 게 맞는 표현 같아요. 그리고 요거를 발랐을 때 손에 끈적임이 정말 없어서 평소에 이제 핸드크림 바르시고 끈적거리는 게 싫으셨던 분들께 너무 추천드리고 싶고 뭔가 많이 맡아본 듯한 그런 향이긴 한데요. 꽃이랑 바닐라가 섞인 듯한 그런 향입니다. 음. 그래서 조금 뭐 여름에 사용하기엔 조금 답답한 향이 될 수도 있겠는데요. 그래도 사용감이 너무너무 좋고요. 향도 좋아요. 호불호는 크게 없을 것 같은 향이라고 생각하고 용량도 크고 추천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또 오랜만에 향기 컨텐츠를 보여드려봤는데 좀 이렇게 눈길이 가는 친구가 있으신지 제가 뭐 top note, middle note, base note 이런 거는 더보기란에다가 다 적어둘 테니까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이 듣고 싶으시다면 이렇게 밑에 더보기란을 확인을 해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